지금 이 순간에도 60대 남성 10명 중 8명이 똑같은 고민으로 잠 못 이루고 있습니다. 내가 아직 남자가 맞나? 아내가 나를 피하는 것 같은데 부부가 남처럼 사는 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30년간 2만여 명이 60대 남성 부부관계 문제를 해결해온 산부인과 전문의 김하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이 지금까지 완전히 잘못 생각했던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포기했다고 생각했던 60대 부부관계가 실제로는 회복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진료실에서 만나는 60대 남성들의 첫 번째 고백은 항상 비슷합니다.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아내와 가까워지는 것이 무서워졌어요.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 자신감이 없어서 아내가 날 어떻게 볼까봐 두려워요. 이런 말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듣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고민을 털어놓는 60대 남성들 중 90% 이상이 실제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정상적인 상태라는 겁니다. 문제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잠깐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60대 남성의 부부관계 성공률이 30대보다 실제로 더 높다는 것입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댓글로 지금 어떤 생각이신지 알려주세요. 60대가 되면서 확실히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수치의 변화, 체력과 지구력의 감소, 심리적 위축감, 부부 소통의 단절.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절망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야말로 진짜 60대 부부 관계가 시작되는 황금기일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둘째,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셋째, 진정한 친밀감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60대 부부들이 오히려 더 멀어질까요? 바로 잘못된 접근법 때문입니다. 강조 아내가 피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이유가 아니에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제가 직접 상담한 세 분의 성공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산의 박현수 씨 67세.
선생님, 3년 전부터 아내와 완전히 남남처럼 지내고 있어요. 제가 다가가면 아내가 피해요.
상담을 통해 알아본 결과 박현수 씨는 여전히 30대 때의 방식으로 아내에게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급하게 자신의 욕구 중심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죠. 제가 박현수 씨에게 제안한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3개월 동안 스킨십은 완전히 포기하세요. 대신 매일 아내와 30분씩 대화하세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2개월 후 아내분이 먼저 박현수 씨의 손을 잡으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대구의 김태영 씨 63세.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아내에게 부끄러워요.
김하정 하지만 실제로는 김태영 씨의 몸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나이가 들면서 변화하는 자연스러운 남성 호르몬 변화를 병으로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김태영 씨 60대의 몸은 30대와 다릅니다. 하지만 더 깊은 만족감을 줄 수 있어요. 이 말씀을 드린 후 김태영 씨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30대 때보다 60대 부부관계가 더 좋아졌다고 하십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60대의 가장 위험한 실수, 지금부터 말씀드립니다. 이것 때문에 90%가 실패합니다. 그렇다면 60대 남성이 부부관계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임상에서 검증한 7단계 회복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1단계 기대치 재설정. 먼저 비현실적인 기대를 버리세요. 30대 때처럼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완전히 포기하세요. 60대는 60대만의 방식이 있습니다. 빈도보다는 질에 집중하세요. 성적 능력보다는 감정적 교감에 집중하세요. 2단계 60대 부부관계 소통 회복. 아내와의 대화를 늘리세요. 하지만 성적인 주제는 절대 금물입니다. 하루 30분씩 일상 대화, 과거 추억 이야기, 미래 계획 공유, 감정 표현 연습. 실제로 제가 상담한 분들 중 2단계에서만 50% 이상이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3단계 남성 호르몬 건강 개선. 건강한 몸이 자신감을 만듭니다. 주 3회 30분 걷기, 금연 금주 줄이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특히 중요한 것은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60대 남성의 80%가 혈액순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개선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4단계 점진적 스킨십 시작. 갑작스럽게 시작하지 마세요. 손잡기부터 시작. 어깨 마사지, 등 쓰다듬기, 포옹하기. 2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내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60대 부부의 성공률이 오히려 더 높다. 그 놀라운 이유를 지금 공개합니다. 당신도 가능합니다. 5단계 환경 조성. 분위기는 60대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조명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게, 온도 따뜻하게 유지, 시간 서두르지 않는 여유로운 시간, 위치 편안한 공간. 6단계 새로운 친밀감 탐색. 60대만의 새로운 방식을 찾아보세요. 길고 깊은 대화, 함께하는 취미 활동, 여행이나 나들이, 서로의 몸을 새롭게 탐색. 7단계 지속적 유지. 회복된 60대 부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대화 시간, 서로에 대한 관심 유지, 남성 호르몬 건강관리 지속, 새로운 시도 계속하기. 세 번째, 서울의 이성민 씨 65세. 아내가 자신을 완전히 거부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저를 더 이상 남자로 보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상담 결과 아내분은 오히려 이성민 씨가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서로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강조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댓글로 예상해 보세요. 모두 소통의 부재가 문제였습니다. 몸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였습니다. 1년 후 박현수 씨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30대 때보다 지금이 더 좋아요. 그때는 몸만 가까웠는데 지금은 마음도 가까워졌어요.
박현수 씨 부부는 지금 매주 등산을 함께하고 매일 저녁 산책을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2-3번은 깊은 대화를 나눕니다. 김태영 씨는 자신감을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하는 거였어요.
지금은 오히려 아내가 김태영 씨에게 더 적극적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이성민 씨 부부는 지금 제2의 신혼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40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가 저를 남자로 봐주는 것 같아요. 이 세 분의 놀라운 공통점, 모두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방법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60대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진정한 사랑을, 진정한 친밀감을 경험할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아내도 당신과 같은 마음일 겁니다. 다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를 뿐입니다. 이것만 지키면 회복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거창한 것은 필요 없습니다. 아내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여보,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이 한마디가 당신의 남은 인생 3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당신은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60대 이후에도 부부관계를 회복하신 분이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당신처럼 고민 중인 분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가 함께하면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60대, 70대, 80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60대 부부관계를 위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